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이 라오디게아 교회다. 라오디게아 교회. 아, 칭찬은 없고 책망만 있는 교회다. 이렇게 우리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 역시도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문을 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아, 이십 절에 보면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하는 임마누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아, 나타난 예수님은 아, 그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라고 하면서 아, 자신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아멘이시요, 아멘이시요. 아멘은 예, 맞습니다. 이런 뜻이 아멘이다. 예 하고 아, 아니라 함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멘이시요. 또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다. 예수님 역시 하나님의 충성되고 또 참된 증인이시다. 그리고 아, 창조의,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니가 이르시되, 이렇게 예수님을 자신을 가리켜서 창조의 근본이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를 책망할 때 어떤 책망이 있냐면 십오 절에 보니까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행위를 안다. 그런데 행위가 무슨 행위냐? 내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아, 차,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 이런 표현을 쓰면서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그랬단 말이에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어, 이 옛날에는 그냥 어, 사실은 어, 그 잘못된 목사님들이 그렇게 무조건 아멘 하세요, 아멘 하세요. 그럼 막 아멘, 그 아멘이 왜 아멘인지. 사실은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이 머리는 차고 냉철해야 돼요. 차고 냉철해야 돼요. 분별력이 있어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무조건 목사는요, 아, 목사는 무조건 아, 순종, 맹종의 대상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니란 말입니다. 목사도 똑같은 성경을 가진, 아, 여러분들과 똑같은 성경을 가진 사람의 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아, 사도 바울도 뭐라고 표현하냐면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내가 죄인의 괴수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무조건 아멘 하세요. 무조건 아, 목사가 말하면 순종하세요. 따르세요. 뭘 하는지 이, 이 머리는 믿는 사람들은요 차고 냉철해야 돼요. 분별력이 있어야 된다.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 보면 우리가 아, 차든지 뜨겁든지 하라. 차고 냉철한 판단력을 가져야 되, 되지 우리가 무조건 순종하고 맹종하고 어, 그것이 옳고 그것이 좋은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맞습니다. 무조건 순종해야죠. 왜? 하나님은 온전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목사는 온전하지 못해요. 목사는 아, 불완전합니다. 똑같아요. 그래서 옛날에 대제사장 아론과 그의 자녀들에게, 그 자손들에게 대제사장 제사장 직분을 주면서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속죄제를 먼저 드려라 그러는 거예요. 너희들부터. 그래서 속죄제를 드립니다. 이렇게 왜, 왜 그런 이유, 이, 이유가 있냐면은 오히려, 어, 그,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은 옛날에 심지어요, 어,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때에, 어, 그, 우리 출애굽기에도 나오잖아요. 옷을 만들 때 방울을, 방울을 달고, 방울, 움직일 때마다 딸랑딸랑딸랑 움직이는 거예요. 우리가 또 보면 아론의 두 아들이 어, 다른 불을 들이다가 그냥 즉사해버리잖아요. 그래서 심지어 나중에는 이 끈을 매달고 갔다 그래요. 그래서 안에 들어가서 딸랑딸랑 소리가 나면 아, 살아, 이, 움직이고 있구나 하고 있구나. 그리고 그게 딱 멈추면은 가만히 있으면 방울이 멈추잖아요. 쓰러, 쓰러지거나 가만히 있으면. 그러면 끌어내는 거. 그 안에 못 들어가니까요. 대제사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의 우리가 아론, 아론 한번 생각해 보셔요. 아론이 대제사장인데 아론은 어떤 사람이었느냐? 아, 모세가, 아, 그, 아, 우리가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가서 한 사십 일 동안 안 내려와요. 그 백성들이 아론한테 찾아갑니다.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내라. 그러니까 금, 금을 가져와라. 그러니까 금붙이를 가지고 왔어요. 그걸 녹여가지고 송아지 만든 게 아론이에요. 하나님께서 용서하셨으니까 그렇죠. 그렇다는 겁니다.
인간은요, 나약한 존재고 불완전한 존재예요. 무조건 순종하고 맹종하는 것이 아니라 차고 냉철하게 아, 판단할 수도 있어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 무조건 차고 냉철해야 되느냐? 아니죠. 뜨겁게 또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이 성령이 임할 때 어떻게 임했어요? 하늘의 불의 혀같이 불, 불과 같은 것이 내려앉았다. 뜨겁게. 뜨거움도 필요하지만 또 차고 냉철함도 필요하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여기 아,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요청하는 예수님의 말씀은 바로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차가울 때는 차갑고 뜨거울 때는 뜨거, 뜨거워라, 이런 뜻이에요. 아, 차, 차든지 뭐 차갑든지 뜨겁든지 하라, 이렇게 둘 중에 하나 해라, 이런 말이 아니라 뜨뜻미지근하니까, 라오디게아 교회가 뜨뜻미지근하니까 아, 하나님, 이 예수님이 책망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토하여 버리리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어, 이 교회, 교회는 교회인데, 어, 그러나 지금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보면 아까 이제 우리 어, 권사님이 기도하시면서 그런 기도, 우리가 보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사람이요, 이념에, 이념에 따라서 누가 무조건 뭐 잘못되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는 아니고, 어, 그래요. 목사님들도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 분별할 수 있어야 되죠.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어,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근데 이제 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근데 우리가 그래요. 응답이라는 게요. 어떤 사람들이 아, 기도하면 뭐 하나님께서 아, 무조건 몇 번, 일 번, 이 번 이렇게 딱 찍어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따라서 하겠지만 어, 우리 자신은 우리가 결정을 하게 된다 이런 말이에요. 우리가 동물들하고 다른 게 있어요. 동물들과 다른 게 뭐예요? 하나님을 닮은 존재다. 이 판단력을 주셨다 이런 말이에요. 왜 하나님께서 여러분 만약에 선악과를 만들어 놓고 어, 왜 그거를 결정권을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느냐 이거예요. 아, 선악과 안 만들면 되잖아요. 선악과 갖다 놓지 않으면 되잖아요.
사람에게는 하나님을 닮은 존재예요. 천사도 마찬가지예요. 왜 천사가 타락할 수 있느냐? 천사가 타락한 천사가 사탄 마귀죠. 어? 그래, 그런 거예요. 판단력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믿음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믿음을 주셔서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믿음의 생활을 하는 것은 우리가 또 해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믿음의 생활. 오늘 이 예배 드리는 거 뭐 아, 추워서 안, 안 올 수도 있고 뭐 아니면은 뭐 오늘 예배 드리는 거 어? 뭐 원래 안 나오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하나님 앞에 오늘 추워도 또 코로나가 뭐 구만 명 이상이 됐어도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을 가장 우선시하는 그러한 마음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러 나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밖에 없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 보면 아, 이렇게 이야기해요. 라오디게아 교회가 내가 말하기를, 라오디게아 교회에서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그래요. 부자라 그래요. 그래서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이렇게 하지만 그 자기 자신은 부자라, 난 부자, 부자라서 많아서 부족한 것이 없어 하지만 내가 곤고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우리 예수님이 평가하기를 네가 부자라고 해서 부족한 것이 없다고 말하지만 그러나 내가 곤고하다, 곤고하다, 가련하다, 가련하다, 가난하다, 부자다 그랬는데 가난하다. 가진 게 많으면 부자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인정해 주셔야 영적인 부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가진 것이 많아서 부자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부자라고 인정해 주셔야 부자지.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아 우리는 뭐 많아, 우리는 커, 우리는 어, 부자야 그렇다고 부자가 아니에요. 그게 오히려 거꾸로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그리고 벌거벗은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너는 부자라고 말하고 부족한 게 없다 말하는데 내가 너를 보니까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느냐? 그랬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너를 권하노니, 하나님께서 여러분 라오디게아 교회 책망만 하는 게 아니에요. 사랑하시니까 권하노니 권고하노니 이런 말이에요. 내가 너를 권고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 여러분, 하나님의 것은요, 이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돈 주고 살 수 있어요? 과거에 우리 어, 옛날에 중세시대에 어, 왜 종교개혁이 일어났어요? 아, 면제권, 죄사함권도 돈 주고 했잖아요. 그 천국의 티켓도 돈 주고 사는, 살, 어? 그걸 또 팔았어요. 증명서를 써줬어요. 여러분, 아무리요 사제가, 아무리 교황이, 아무리 어? 어, 목사가 그 써준다고 그게 어, 됩니까? 하나님께서 하셔야죠. 그러면 뭐냐? 우리 마음속에요. 여러분, 불로 연단된 금을 사라. 그 금은요, 이 세상이 가져다주는 돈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불로 연단된 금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주셔요? 거저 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거저 주시느냐? 오히려 서머나 교회는 아, 뭐라고 말합니까? 서머나 교회는 작은 교회인데, 작은데 너는 어 부자라고 말해요. 오히려 거꾸로. 라오디게아 교회는 우리 커, 우리 부자야. 그런데 너는 가련해, 곤고해, 가난해, 어? 벌거벗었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 눈까지 멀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내가 너를 권면하노니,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해라. 넌 가난해. 너는 부자라고 하는데 세상 물질은 많은지 몰라도 너는 가난해. 영적으로는 가난해. 내가, 내가 주는 것은 내, 내가 너에게 주지 않았어. 왜? 너는 어떻게든지, 우리 그래요. 요번에도 또 이제 아, 총회에서 재판할 일이 있는데 거기에서 재판 과정에서 이제 했더니 그냥 뭐 너무 욕심이 많은 거예요.
원로 목사님이 너무 욕심이 많은 거예요. 교회에서 다 주고 교회와 여기 뭐야 그 어, 주차장만 좀 해라 그래. 다 준다 그래. 다 있는 거 다 그냥 가지시라고 해도 아니, 교회 건물도 욕심이다. 또, 아, 또 그 저기 주차장 그것도 어? 그래가지고 지금 재판에, 세상 재판에도 있고 총회 재판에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면은 부자야. 겉으로 보면 가진 게 많아. 그냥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어떡하냐. 지금 그래가지고 어, 원로 목사 편하고 또 담임 목사 편하고 둘로 나눠져서 본당은 문이 걸려져 있고 하나는 지하에서 하나는 유아실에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있어요. 이게 뭔 짓인지 모르겠어요. 누가 더 잘못했다, 누가 더 잘했다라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어떠하겠느냐. 우리 여기 지하에 있더라도요. 아, 여러분, 아, 뭐 큰 교회에 안 짓더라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거지, 어? 건물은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여러분들이 가지, 여러분들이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인원이 많든 적든 아무리 인원 많아봐요 뭔 소용이 있겠느냐. 그래 오늘 여기에서 보면 그래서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라. 내가 주는 부요를 받아라 이 말이에요. 내가 주는 부요. 그 다음에 아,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어. 넌 벌거벗었어. 그러니까 흰옷을 사서 벌거벗어. 이 흰옷도 어떻게 줍니까? 하나님께서 돈 주고 줘요? 예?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아, 이 천국잔치의 비유도 있잖아요. 천국잔치에 오면 하나씩 나눠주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 왕이 어? 거저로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요, 거저로 주시는 은혜예요. 우리가 세상 물질 가지고 여러분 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것은 그러면 헌금은 왜 내냐? 그냥 교회 운영할 운영 때문에 내는 거예요. 그래 뭐냐? 나머지 모든 것은 뭐냐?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우리가 가진 돈 가지고 돈 많이 헌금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칭찬해 주시나요? 아니, 그, 그렇지 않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바로 아, 또 흰옷을 사서 입는다. 흰옷도 하나님 거저 주신다 이런 말이에요. 그리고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어, 또 아까 어, 보이지 않다 그랬어요. 뭐라 그랬어요? 눈, 눈이 멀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이런 말이에요.
자기 자신은 난 부자야, 부요해, 부족한 거 없어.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라오디게아 교회는 어? 어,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해라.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라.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구 절에 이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라오디게아 교회도 예수님이 사랑하시죠. 사랑하시기 때문에 책망하시는 거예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책망하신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책망하여 징계한다. 이 말은 책망은 왜 책망이 됩니까? 사랑하니까요. 사랑하니까. 내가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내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회개. 회개해야 돼요. 그러면서 이십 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문 밖에 서서 두드린다 그러거든요. 여러분. 문 밖에 서서 두드린다. 문 밖에 서서 두드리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우리들의 마음의 문을 열라고 두드립니다. 어? 근데 꽉 닫혀 있어요. 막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열어야죠. 우리가 열어야 돼요. 우리가. 우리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믿음 주셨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셨죠. 근데도 꽉 봉하고 있는 거죠. 자기 마음에, 마음의 문을 꽉 봉하고 있는 거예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내가 두드리노니 어떻게 하냐? 누구든지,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예수님이 두드리시는데 내가 문을 활짝 열어야죠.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임마누엘, 임마누엘. 우리가 하나님께서요 성령을 보내주시죠. 임마누엘 하라고 하는 거예요. 임마누엘. 성령이 우리 속에서 자꾸 어? 회개하라고 말합니다. 어, 회개하라고, 열심을 내라고 말합니다. 우리 가운데 성령이요, 성령이. 그러면 우리가 어, 거기에 어, 활짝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누구든지 이거는 어, 누구든지라고 하는 말은 어, 제한이 없다라고 하는 말이죠. 누구든지 어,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열으라고 하는 겁니다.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하나님이 주시는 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우리 이제 아, 민수기서에서도 이야기하잖아요. 만나가, 여러분 그 광야에서요 아침마다 만나가 내려요. 근데 우리가 이 만나밖에 먹을 게 없어 이렇게 말해요. 웃기지 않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우리가 만나밖에 먹을 게 없어 이래. 여러분 거기서 하나님이 안 주시면 어쩔 거예요? 하나님이 날마다 제공해 주시는데, 그러니까 하나님도 화가 나셔. 하나님도 화가 나셔. 자꾸 불평불만하면 하나님도 화가 난다니까. 그래서 그래? 그러면 야, 니들이 고기 실컷 먹 입에서 코에서 냄새 나기까지 내가 주리라. 메추라기를 주시는데, 여러분 주신다고 축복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걸 감사함으로 받으면 되는데, 감사함으로 안 받고 불평불만으로 받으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 같지만 그 주시면서 책망하시, 징계하신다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의 징계요. 오늘 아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늘 하는 말씀이에요. 각 교회마다 하시는 말씀. 이기는 그에게는 이겨라 그런 말이에요. 이겨라. 영적으로 이겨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함께 하여 주기를. 야, 예수님이 자신의 보좌에 함께 앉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예수님이요. 여러분, 천국이 그런 곳이에요. 천국이. 천국은요, 진짜 부족함이 없는 곳이에요. 이기는 자에게 주어지는 천국이에요. 이겨야 돼요. 이기는 데 승리해야 된다. 오늘 회개하라, 열심을 내라, 이겨라 이런 말이에요. 이겨라.
그 뭐 세상 것 가지고 가능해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오늘 마지막으로 귀 있는 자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렇게 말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칭찬도 없고 책망만 있지만 그래도 사랑함으로, 아, 예수님이 사랑하니까 아, 징계한다, 이렇게 말을 해요. 여러분, 징계하는 것을, 하나님의 징계는요, 우리를 버리고 어, 책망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마지막 시대를 향하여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로 설 수 있는, 그리고 회개하면, 회개, 회개는 가장 큰 축복이라 그랬어요. 회개만큼 축복이 없어요. 회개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우리에게 죄사함을 가져다 주는 거예요. 회개가 가장 큰 축복이에요, 우리가요. 하늘에서 뭐 무조건 뭐 막 물질로 축복해 주는 게 축복이 아니에요. 요번에 노회 목사님하고 전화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어, 생명을 거둬가는 것도 우리가 어, 그렇잖아요. 누가 먼저 갑니까? 나이 많은 사람이 먼저 가요? 나이 많은 사람, 그 요번에 보니까 심장병을 이십일 년 전에 했는데 지금까지도 살아계신 분이 있어요. 근데 심장 문제가 생겨서 오늘 병원에 갔는데 오늘 죽은 사람도 있는 거예요. 젊은 사람이. 그 하나님 앞에요, 우리가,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셔요. 하나님이 지키시는 것도 하나님이에요. 또 아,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아, 하려고 해도 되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내가 자, 나 자신을 가지고 나는 부요해, 나는 가진 것이 많아, 부족함이 없어. 하나님은 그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 내가 곤고하고 가련하고 눈멀고 벌거벗었고 가난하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부요함이 넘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마지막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